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정춘섭입니다. 드라이버를 잘 쳐서 아주 좋은 곳에 공이 떨어져 있네요. 현시부터 그린까지는 200m 지점입니다. 이제 우드만 잘 치고, 세컨 잘 쳐서 on시켜가지고 이제 이글과 버디를 아주 노리는 그런 욕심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제 멋지게 two on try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빈스윙을 좀 하고요. 예, 아마추어들은 여기서 온 힘이 다 들어가죠. 욕심이 생기고 제가 아마추어의 느낌으로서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잘 맞추면 이글이 눈에 보입니다. 자, two on try입니다. 드라이버 잘 치고 이제 우드만 잘 치면 이글, 버디 좋은 점수를 기대했는데 아주 망했습니다. top ball에 나와서 공이 쪼르가 났네요. 예, 20m 나갔습니다. 왜 이렇게 허망한 결과가 나왔겠습니까? 여러분들 페어웨이 우드는 쓸어치라는 말을 귀가 따갑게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야, 페어웨이 우드 잡으면 쓸어치라. 그러다 보니까 스윙을 하면서 잔디를 가급적 건드리지 않고 쓸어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이없는 top ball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또 일반 아마추어들이 페어웨이 우드 실패하는 그런 스윙을 다시 한번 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잘 맞은 공이 엄청난 훅이 만들어져서 아예 오비가 났습니다. 이거 아주 망했습니다. 이런 결과가 왜 나오는지 한번 그 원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컨 샷을 잘 쳐서 온거리 시키고 또 그거를 통해서 이글 버디를 내야겠다는 욕심에 스윙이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스윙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문제점이, 자, 열려있던 헤드를 롤링을 통해서, 릴리즈를 통해서 스퀘어를 만들고 임팩트한 후에 헤드를 닫아줍니다. 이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스윙하게 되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너무 급한 나머지 스윙이 빨라져서 헤드 닫히는 시기가 너무 빨라졌던 것입니다. 예, 그래서 헤드가 닫혀가지고 공이 악성 훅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실수 없이 페어웨이를 잘 쳐서 성공할 수 있는지 그 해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귀가 따갑게 아이언은 찍어치고 우드는 쓸어쳐라, 이런 말씀 많이 들으셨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언은 스윙이 크면 문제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은 스윙 크기는 80%의 크기로 하고 임팩트는 100% 힘으로 해야 됩니다. 반대로 우드는 클럽의 길이가 있고 전체적으로 리듬과 타이밍과 밸런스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스윙이 100% 커야 됩니다. 반면에 80% 힘으로 스윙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유는 아이언은 강력한 다운 블로우로 해서 찍어쳐야 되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래서 스윙이 콤팩트하게 작아서 80% 스윙 크기로 해야 되고, 또 강력한 다운 블로우가 없으면 공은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100% 힘으로 쳐줘야 됩니다. 반면에 우드는 쓸어쳐야 되고 또 클럽 헤드가 길기 때문에 아크가 커야 됩니다. 그래서 스윙 아크 크기를 100%로 하셔야 됩니다. 자, 임팩트 하는 순간에 아이언처럼 100% 이상의 힘으로 치게 되면 공이 왼쪽 오른쪽으로 마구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80% 힘으로 정확한 임팩트만을 위해서 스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임팩트하는 요령 누구든지 하고 싶죠. 그러나 요령이 너무 힘들죠. 예, 이러한 해답을 칩샷올카바가 제시하고 있습니다. 칩샷올카바는 백스윙에서 임팩트 순간에 한 번도 클럽 헤드를 돌리지 않습니다. 이거 잘 아시죠? 돌리지 않고 하다 보니까 정확한 임팩트가 항상 보장이 되는 겁니다. sweet spot에 맞고 임팩트 존이 길게 돼서 공은 항상 똑바로 가는 것이죠. 거기에 왼쪽 히프의 강력한 회전이 거리를 증진시켜줍니다. 자, 여러분들 아셨죠? 우드는 100% 스윙 크기로, 그리고 정확한 임팩트를 위해서 80% 힘으로만 스윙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칩샷 올카바를 응용한 우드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00% 스윙 크기와 80% 힘입니다. 나머지는 왼쪽 히프의 회전에 모든 걸 맡기십시오. 예, 멋지게 on이 됐습니다. 200m 거리를 단숨에 투어시켰습니다. 이제 이글 try 한번 하러 그린에 가시죠.